그리고 동성애 차별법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러면요, 유럽에서는 그걸 혐오법으로 소송을 걸어버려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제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에서. 상상을 못 하잖아요. 그런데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을 보니까 마지막 시대의 현상 중에 하나가 불법이 성행하리라. 그러니까 불법이 합법화되는 거예요. 무규범의 사회가 지금 도래되고 있는 이런 가운데 있는 거죠. 그런데 마쌤이 강의를 하시면 뭐라고 얘기하냐? 통계학적으로 이천삼십오 년 되면 주일학교는 제로 퍼센트다. 그 얘기를 했더니 주변에 있는 어느 목사님이요, 싫어하시는 겁니다. 왜? 우리 교회는 주일학교가 있는데, 다음 세대가 있는데. 근데 그거는 이제 그 목사님 교회 입장이죠. 한국교회 전체적으로 볼 때는 이천삼십오 년 되면 제로 퍼센트. 끝난 거죠, 사실은. 선교, 전도, 치유사역, 한국교회가 안 해본 게 없습니다. 어마어마한 부흥도 맛봤는데 결국에는 이천삼십오 년 되면 주일학교 제로 퍼센트. 저 여기에 딱 정리가 된 거예요. 아무리 좋은 사역을 해도 결국에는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했는데 아이를 못 낳아요. 죄송합니다만 이제 그 대에서 끝이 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죠. 한국교회가 그 정도까지 된 겁니다. 그런데 이게 세계적인 현상이다. 그래서 다음 세대 잘하는, 사역 잘하는 분들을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분들도 열심히는 하고 소리는 지르고 애들 바꾼다고 하는데 나중에 다 사라져. <laughs> 열매가 없어요, 열매가. 야, 그래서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그런 가운데에 마이클 선교사님 강의를 듣고 여러 가지 자료를 보는 가운데에, 야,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이분을 세워서 다음 세대를 일으켜 주님의 사역을 감당케 하시구나. 이게 정리가 된 겁니다. 그러면 그런 근거들을 저희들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거. 그 근거가 아까 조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교회가 지금까지 공교육을 해본 적이 없어요. 교회가. 그래서 교육을 하고 싶어가지고 주일학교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 주일학교. 근데 그 주일학교도 국가에서는 인정 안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이들은 이제 여름에 여름 성경학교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학교가 아니에요, 그게. 그렇죠? 학교를 하고 싶으니까 이제 그런 단어를 만들어내는데, 그러니까 요즘은요, 불교에도요, 불교 초등학교 뭐 이런 걸 합니다, 요즘. 그 정도로 다 따라하는데 실제로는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아이엠에서는 세계 최초로 온라인과 오프라인 이게 두 가지가 되는 공교육을 교회로 갖고 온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그걸 하게 하신 거죠. 왜? 전 세계가 무법의 세대가 되고, 무법의 세계가 된다는 것은 그러한 무법적인 것이 전 세계가 통용화 되려면 사람들 세계관을 바꿔야 되잖아요. 교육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가르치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 교육과 학교 이걸 못 잡으면 결국 저희는 지는 싸움인 거죠.
그런데 이것을 이제 가지고 와서 기독교 세계관으로 세팅을 시키고 아이들을 세워 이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걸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이번에 만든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 저희가 하는 이, 이것이 온라인과 오프라인 하니까 지금 이게 온라인, 이게 학교입니다. 학교. 여러분들 생각을 못 하시잖아요. 어떻게 이게 학교가 되냐. 근데 이게 학교입니다. 여기서 수업을 다 해요. 그러니 와이파이가 터지는 곳은 전부 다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전 세계 가장 못 사는 나라를 가봤거든요. 그 나라는요, 노예가 십오만 명 있습니다. 노예. 현재 노예가 십오만 명 있습니다. 대학교가 한 개밖에 없어요. 국가에. 대학교가. 근데 거기도 와이파이가 잘 터져요. 한 달에 이 달러 가지고 사는데 한 달에 이 달러 가지고 삽니다. 그런데 이거는 다 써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이것만 있으면 어디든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전에는 이게 필요가 없었죠. 그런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보건과 안전이라는 이름으로 못 만나게 하니까 이제 비대면 시대, 온라인 시대가 도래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거 가지고 이제 저희는 수업을 하고 실시간으로, 그리고 그 외의 부분들, 신앙, 생활, 학습, 선교 요 네 가지 영역을 다 하는데 수 외의 것들은 이제 교회마다 학교를 줘서 관리하고 신앙의 지도를 하고 사역할 수 있도록 만든 시스템이 아이엠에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용인에도 시작을 하고, 그리고 그 외의 학교들 사십 개에서 지금 육십 개, 그리고 이 학교를 하겠다는 지금 교회들이 올해는 이제 백 개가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그거 하려고 이제 씨비유피라는 과정이 있습니다. 교육 과정. 우리가 아이들을 가르치려면 교원 자격증 따잖아요. 똑같이 운전하려면 운전면허증 있는 것처럼 그 과정이 십이 주 과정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쭉 하고 있는 이런 과정인데, 아마 마이클 선교사님 오시면 전반적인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얘기를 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아까 목사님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학교가 아주 채널이 다양합니다. 방과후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합숙, 같이 사는 거죠. 같이 사는 거. 국제학교 시스템이 있고요. 그리고 통학형도 있습니다. 그리고 검정고시도 있어요. 다양하게 다 있습니다. 홈스쿨링. 그래서 어, 자기 개인과 교회 입장에 맞는 것들 다 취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아이들을 마지막 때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사역자로 키워내자. 이게 저희 아이엠에서 지금 하고 있는 지금 사역들이고, 저는 그 생각을 많이 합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해외가 계속 열렸는데 지금 요거 가지고요, 아이들이 저거 여기 와보니까요, 장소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필요하시면 이제 저희 용인에서 아이들을 여기에 한 일, 이 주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목사님.
이게 돼요, 이게. 이거 가지고 수업하면 돼요, 여기서. 수업하고 자면 돼요. 이걸 우리는 무빙 스쿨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무빙 스쿨을 어디서 제일 먼저 했냐? 세계 최초로 한 대학이 있는데 미네르바 대학입니다. 미네르바 대학이 그걸 하면서 코로나 때에 하버드보다 더 히트를 쳐버렸어요. 그래서 제 주변에 이제 미네르바 대학의 대학 총장의 장학금을 받고 학교를 다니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너 미국에 언제 있다가 이제 한국에 들어오냐 이랬더니 한국에 있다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미네르바 미국에 있는데 네가 왜 한국에 있냐 이랬더니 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되니까 강남에 각국의 아이들이 강남에 미션 홈 하나 만들어 놓고 살면서 수업은 전 세계 연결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수업 끝나면 나랑 만나자 이랬더니 베를린 가야 된다네요. 아이들이 베를린으로 또 이동합니다. 이동해서 이거 가지고 또 하는 거예요. 공부를. 그런데 이게 대학만 있었지 초중고는 없었는데 그걸 최초로 한 게 지금 아이엠에스 최초로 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프로그램 제가 워싱턴 크리스천 스쿨 그걸 먼저 받아와서 시작을 했고 지금은 텍사스 거도 들어오고 다른 것들 계속 들어오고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있으면 아이들을 마음껏 이제 공부시킬 수 있는 이런 구조로 지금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와서도 이제 요거 가지고 이제 공부가 가능하고 이제 해외가 계속 열리는데 저희가 대만, 태국, 그 마이클 선교사님 이제 일본에 지금 있습니다. 일본 와이파이가 되는데 이제 실시간으로 연결해서 공부하고 사역하고 아이들 키워내는 이런 시스템으로 지금 쭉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마이클 선교사님 오시고 또 끝나고 나면 어, 조지영 목사님하고 궁금한 부분들을 계속 물어보셔야 돼요. 물어보시고 입학 삼방도 하시고 또 사역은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저희가 이제 이 학교를 만들어서 아이들 키우는 데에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실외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계속 물어보셔서 어, 저도 이제 목사님하고 처음에 제가 incubating 일 호로 들어가서 목사님 만난 지가 벌써 저는 일 년 됐어요. 일 년. 그래서 사람들이 학교 안 만들고 뭐하냐 뭐라 그러더라고 주변에서. 근데 나는 학교 만들어 목사님 밑에 있는 게 좋다 이러고 다니는데 벌써 일 년이 됐어요 지금. 그런데 그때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연결됐던 분이 강원도 분이거든요. 원주. 그때 저희가 고비캠을 갔습니다. 그때. 그래서 어떻게 이 강원도를 살려야 된다. 저는 또 철원에서 군생활을 했거든요. 그래서 강원도에 대한 추억이 저는 있어요. 그래서 북한이 열리는 순간 이 강원도의 어마어마한 자원들과 함께 북한을 복음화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 전쟁의 아픔을 가지고 있는 이 땅에 정말 북한을 위해서 기도한 사람 분명히 남아있다. 그래서 이 땅을 위해서 늘 기도하거든요. 다음 세대들 서울로 뺏기지 말고 요게 있으면 강원도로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다음 세대들. 걔네들 키워서 앞으로 사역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강원도를 위해서 계속 기도했는데 이제 일 년 만에 낙산방주교회, 또 물치감리교회 뭐 이런 교회들이 이제 연합해서 이 모임을 한다고 했을 때에 제 마음이 너무 기쁜 거예요. 야, 하나님이 드디어 이 강원도 땅에 이제 문을 열어주시구나. 이제 또 마이클 선교사님이 이제 일정까지 또 잡혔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도울 수 있는 부분들, 저희가 뭐 능력은 없어도 또 심부름은 잘합니다. 그래서 도울 수 있는 분들 도울 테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자 흐름을 타시면서 잘 인도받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어, 빨리 좀 마무리하고 이제 개인적으로 대화 나누고 질문하고 이런 시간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지영 목사님 한번 나오셔서 마무리 한번 기도해 주시고 우리 공식적인 모임을 끝내는 걸로.